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팅입니다. 어, 오늘은 왕모대 상류 쪽에 왔고요. 어, 상류 쪽에 조용한 조그만 이제 쪽수로로 왔습니다. 아, 이곳은 이제 상류에서 이제 십자수로에서 이제 왕모대 본류권으로 들어가는 어, 이제 길목에 해당되고요. 어, 지금 말풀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어요. 물고기들이 쩍쩍쩍쩍 이, 어, 그 뭐지, 먹이 활동하는 소리가 들리고요. 어, 여기 잠깐 담궈 봤는데 어, 아홉 치, 일곱 치, 여덟 치 몇 마리가 연달아 나왔습니다. 일단 상류 쪽으로 어, 붕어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지렁이를 넣으면 굉장히 이제 잔챙이들이 통화가 심해 갖고 지렁이는 힘들고요. 어, 지금 어, 조금 큰 붕어를 한 마리 솎아내기 위해서 옥수수를 다 놨습니다. 옥수수는 지금 현재 좀 조용한데요. 어, 옥수수가 지금 너무 조용해 갖고 지렁이 한 대, 한 대는 지렁이를 넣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지렁이 한번 넣어 볼게요. 어, 지금과 같이 이렇게 말풀이 빽빽한 곳에서는 이제 라이트닝 채비, 아, 이렇게 관통형이죠. 라이트닝 채비를 갖고 풀스윙이 아닌 반스윙, 반스윙으로 정확한 지점에 집어넣는, 집어넣을 수 있어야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반스윙으로 한 번에 살짝 이렇게 내려놓는, 이렇게 반스윙으로 해서 어, 요만한 바가지 정도 사이즈의 규모에도 정확하게 투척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지금 전부 다 어, 바가지 정도 사이즈의 말풀 구멍 사이사이에 넣었고요. 아, 일단 지렁이, 지렁이는 한 대만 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뭐 카메라만 키면 붕어들이 어떻게 알고 있지를 않았는데 <laughs> 한번 좀 올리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아, 음, 참 올려라. 아, 이거 올리다마네. 아, 참. <laughs> 잔챙이가 너무 많습니다. 아, 옥수수엔 반응이 없고, 어, 지렁이에만 온니 그냥 잔챙이가 뭐 폭격을 받아갖고요. 어, 네, 큰 고기가 입질할 여유를 안 주는 것 같습니다. 아, 카메라만 키면 뭐 고기가 안 나오고, 카메라 끄면 따문따문 한 마리씩 올라왔는데요. 뭐 몇 마리 한번 저 담거나 봤어요. 왕모대수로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좀 지느러미 상했네요. 아, 아까 잡은 거 아홉 치는 놔주고, 아, 여덟 치. 여덟 치급 붕어, 왕모대 붕어입니다. 아, 제가 좀 살림망 작은 데 넣어갖고 지금 이제 지느러미 상하긴 했는데, 뭐 붕어 상당히 이쁩니다. 한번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한 일곱 치 되겠네요. 여섯 치? 일곱 치 좀 빠져 여섯 치 정도 되는 거. 얘도 지금 여섯 치 정도 되겠네요. 왕모대 붕어입니다. 아, 꼭 카메라를 <laughs> 끄면 나오고 키면 안 나오고. <laughs> 그리고 여기 쩐을 피기 전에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 낚은 고기들은 바로바로 방생해 갖고 지금 뭐 보여드릴 고기가 없고요. 어, 여기 처음에 어, 답사 겸 잠깐 짬낚시 할 때 외대로 붕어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어, 괜히 이제 대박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좀 탐사 겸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아, 오후 동안 뭐 촬영하면서는 저 세 마리 낚인 게 전부고, 그 전에 낚인 붕어 이제 전부 놔줬고요. 그리고 오후 되면서는 이제 잔챙이들 성어가 너무 심해서 어, 지금 이제 뭐 낚시 진행 자체가 어렵고요. 옥수수는 뭐 전혀 어, 일 밀리미터도 안 움직입니다. 오로지 지렁이에서만 반응이 있었고요. 어, 새우를 여기 이제 준비해 온다면 정말 재밌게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 활성도라면 밤낚시 아마 잘 될 것 같고요. 왕모대수로 음, 새우, 새우 낚시 한번 어, 추천드릴 만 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지금 시즌 잊지 말고 시간이 되신다면 왕모대수로에서 새우 낚시 한번 도전 추천드립니다. 아, 구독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왕모대수로에서 낚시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아이고, 아이고, 잔챙이가 너무 많다. 아, 지렁이도 이제 깔끔하게 다 먹었네요. 이제 미끼도 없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